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음, 오늘은 그림 그래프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어, 먼저 그림 그래프. 그림 그래프가 뭐냐면 어, 수량을 수량을 그림 그래프로 그래프로 바꾸는 거야. 알겠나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땅이 있는데 여기 집, 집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 네, 그림으로 그렸죠. 자, 이럴 때 집, 큰 집, 큰 집은 몇 명? 백 명, 백 명. 그리고 작은 집은, 작은 집은 몇 명? 열 명. 열 명으로 바꿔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주면은 이 그림만, 그림만 보고, 아, 여기가 몇 명이 사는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큰 집, 큰 집이 백 명, 그러면은 백 명, 이백 명, 그리고 작은 집이 열 명, 그러면은 십, 이십, 삼십. 그래서 이백삼십 명, 삼십 명이, 어, 사는 겁니다. 이렇게, 어, 그림은, 어, 꼭 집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사람도 이제 사람도 크게, 어, 그리고 또 작게 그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큰 그림, 큰 그림은, 어, 큰, 어, 큰 단위입니다. 그래서 그림이 크면은 단위도 크게 나타냅니다. 음, 어, 예를 들어서 또 사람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사람도 이렇게, 그리고 어, 큰 사람 몇 명? 이렇게 집이라고 하고, 큰 사람, 큰 사람, 음, 열 명, 작은 사람 한 명. 그럼 몇 명이에요? 집에 십, 이십, 삼십, 그리고 한 명이면 삼십일 명. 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고 몇 명인지, 그리고, 어, 또 그림으로 또 바꿔서 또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어, 학교 와서 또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